자, 이번 시간에는 하인리히의 재해예방 4원칙과 재해예방 대책의 5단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고 있는 성영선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하인리히의 재해예방 4원칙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4원칙은 시험에 계속 출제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시험에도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4원칙이 어떤 것이 있는지 네 가지를 기억해 두시고, 그리고 내용까지도 같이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먼저 손실 우연의 원칙이 보겠습니다. 자, 재해 발생 결과 손실이 있냐 없냐 유무, 그리고 행태, 크기는 우연적이라는 거죠. 필연적이 아닙니다. 자, 사고의 발생과 손실의 발생에는 우연적인 관계고, 그리고 손실은 우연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예방이 최선이다는 원칙이 손실 우연의 원칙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 자, 두 번째 원칙, 원인 연계의 원칙, 원인 연쇄의 원칙, 원인 계기의 원칙. 재해 발생에는 반드시 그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이 있고 원인은 연쇄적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자, 손실은 우연적이지만 사고의 원인과 결과의 관계는 필연적으로 인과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게 원인 연계의 원칙입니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예방 가능의 원칙이죠. 재해는 사전에 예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자, 재해는 원칙적으로 원인만 제거하면 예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방 가능의 원칙이 있을 것이고, 자, 대책 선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사고의 원인이나 불안전 요소가 발견되면 반드시 안전대책이 선정되어 실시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 재해 예방을 위한 가능한 안전대책은 반드시 존재하고 대책 선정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안전대책이 강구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안전대책 선정의 원칙입니다. 자, 네 가지 원칙, 손실 우연의 원칙, 그리고 원인 연계의 원칙, 그리고 예방 가능의 원칙, 대책 선정의 원칙, 이 네 가지는 꼭 여러분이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손실의 원인을 알게 되면 예방 대책이 가능하다. 자, 손실 우연의 원칙, 그리고 원인 연계의 원칙, 예방 가능의 원칙, 대책 선정의 원칙, 네 가지. 손실의 원인을 알게 되면 예방과 대책이 가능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고 예방 대책의 5단계를 보겠습니다. 하인리의 이론이죠. 5단계 대책 순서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주시고, 그리고 특히 합의의 3를 통한 안전대책 적용, 교육적 대책, 기술적 대책, 독려적 대책, 이 세 가지 기억해 두시고, 자, 그러면 단계별 한번 순서를 보겠습니다. 자, 1단계죠. 1단계는 안전관리 조직입니다. 안전관리 조직을 구성해서 안전활동을 실시하는 그런 단계죠.
자, 안전조직을 통해서 안전 업무를 수행하는 단계입니다. 경영자의 안전 목표를 설정한다든지, 안전관리자를 선임한다든지, 그리고 안전활동의 방침의 계획을 수립한 이런 단계죠. 1단계입니다. 2단계는 사실을 발견하는 단계죠. 자, 불안전한 요소나 상태 등을 발견하는 단계죠. 자, 현상 파악하는 단계죠. 자, 사고 조사를 통해서, 사고 및 활동 기록 검토를 통해서, 작업 분석을 통해서, 안전보건 진단을 통해서, 직원의 건의를 통해서 불안전한 상태나 행동을 발견하고, 그리고 안전회의 및 토의를 통해서 사실을 발견하는 단계죠. 자, 세 번째는 분석 평가하는 단계입니다. 원인을 규명하는 단계죠. 직접적인 원인과 간접 원인을 규명하는 단계입니다. 작업 분석을 통해서, 안전성 진단 및 평가 분석을 통해서, 사고 보고서 및 현장 조사 분석을 통해서, 사고 기록을 통해서, 인적 물적 조건의 분석을 통해서, 작업 공정의 분석을 통해서 사고 원인을 규명하는 그런 단계죠. 자, 3단계 분석 평가 단계였습니다. 자, 4단계는 대책을 선정하는 단계죠. 대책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기술 측면에서 개선한다든지, 교육 및 훈련을 개선한다든지, 수칙을 개선한다든지, 그리고 인사조정을 하는 이런 단계, 대책 선정의 단계죠. 마지막 단계에서는 대책을 적용하는 단계죠. 합의라는 분이 제시한 이론 3E를 통해서 대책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합의라는 분은 영어로도 기억해 두시고, 그리고 어떤 시험에는 합의라고 나오기도 하고, 어떤 시험에는 하베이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동일한 분입니다. 동일한 분이라는 걸 기억해 두시고. 그럼 3위가 뭐냐? 자, 첫 번째는 교육적 대책이죠. 교육 훈련을 실시한다는 거. Education E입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인 대책이죠. 기술적인 대책은 엔지니어링이죠. 자, 기술적인 조치를 한다는 거죠. 작업 환경을 개선한다든지, 안전 기준을 설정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기술적 대책에 들어온 것이고, 자, 독려적, 단속적 대책이죠. Enforcement입니다. E입니다. 그래서 3E죠. 자, 감독이라든지 규제, 관리를 강화한다는 거. 적합한 기준을 선정한다는 거, 안전규정 및 규칙을 준수하게 한다는 거, 근로자에게 기준을 이해시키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독려적, 단속적, 관리적 대책이죠. 자, 이 세 가지 대책을 통해서 적용한다는 거. 여기까지도 기억해 두시고. 자, 그러면 다음에 그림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조직을 구성하는 거죠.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라든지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관리감독자를 선정을 해서 조직을 구성하고, 그리고 2단계 사실을 발견하는 단계죠. 안전점검이라든지 사고조사를 통한 불안전한 상태나 불안전한 행동을 발견하는 그 단계. 자, 3단계는 분석입니다. 평가 분석하는 단계입니다. 자, 사고 요인의 원인을 분석한다든지 재해를 분석하고 경제적 손실 등을 분석하는 그런 단계죠. 그리고 대책을 수립하죠. 분석 결과에 대한 적합한 대책을 수립하는 겁니다. 기술 개선을 한다든지 교육 및 훈련을 개선한다든지 수칙을 개선하는 이런 대책을 수립하고, 하베이의 3를 통해서 대책을 적용합니다. 자, education, 교육을 실시한다든지, 그리고 엔지니어링, 자, 기술적 조치를 한다든지, 그리고 enforcement, 단속적 대책, 관리적 대책, 감독이라는 규제 관리를 강화한다는 이런 대책을 적용하는 단계. 자, 5단계 순서와 내용을 공부하였습니다. 자, 이에 관련된 문제를 보겠습니다.
재해예방의 4원칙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4원칙을 이렇게 꼭 기억해 두셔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도 꼭 공부를 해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시험에 자주 출제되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꼭 감안해서 공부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손실의 원인을 알게 되면 예방과 예방 대책이 가능하다. 이렇게 외우두라 그랬습니다. 자, 손실 우연의 원칙, 원인 연계의 원칙, 예방 가능의 원칙, 대책 선정의 원칙. 자, 보겠습니다. 예방 가능의 원칙, 원인 계기 원칙, 손실 필연의 원칙. 아, 이게 답이 되겠네. 손실 우연의 원칙이죠. 손실은 손실 유무라든지 행태나 크기든 우연적이다는 거예요. 손실 우연. 필연 아니라 그랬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